대조 분석에 대한 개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조, 대조 분석은 어떻게 탄생이 되었을까요? 대조 분석은 행동주의 심리학과 구조주의 언어학을 기반으로 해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행동주의 심리학이라는 것은 기본적인 개념이 어떤 잘못된 행동이나 어떤 행동은 계속적인 반복과 연습을 통해서 그것을 익힐 수 있다라는 기본적인 입장이고, 구조주의 언어학은 모든 언어는 구조, 형태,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하나 구조적으로 분석을 하면 우리가 언어를 뭐 익히고 언어를 잘 배울 수 있다라는 입장입니다. 그 두 개의 이론이 합쳐져서 외국어 습득 이론 중에서 대조 언어학 혹은 대조 분석에 대한 가설, 개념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대조 분석이란 과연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좀 살펴보면, 대조가 되려면 결국은 뭐가 있어야 될까요? 대조의 대상이 있어야 돼요. 그 대조의 대상이라는 것은 하나 언어만 가지고는 대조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하나의 언어가 있고 또 다른 언어가 있어서 서로를 대상으로 분석을 하는 거죠. 어떻게? 뭘 분석하냐? 구조적인 걸 분석해요. 음운적인 것, 형태적인 것, 표현 담화적, 표현 담화적인 특징을 대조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언어가 첫 번째 언어가 있고요. 두 번째 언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한국어를 가르쳐야 하니까 한국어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한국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은 학자군을 이루고 있는 중국어. 중국어, 그러니까 두 개의 대상이 되는 언어이겠죠. 그 두 개의 언어를 가지고 뭘 살펴봐요? 음운. 그러니까 결국은 어떤 소리에 대한 거겠죠. 소리. 그 다음에 형태적인 것. 그리고 담화 표현적인 것을 서로 한국어와 중국어를 차이점. 대부분 공통점도 있긴 하지만 차이점을 살펴보는 거예요. 차이점을 살펴보는 것. 그것이 대조 분석, 대조하는 것. 그것이 대조 분석이 되겠습니다.